네, 안녕하세요. 조은터TV 김종수입니다. 제가 오늘은 밀양시 무안면 서밀양 IC에서 한 7분 정도 소요되는 그런 곳에 양지 바른 약간 올라선 위치에 있는 저렴한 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매물 위치는 밀양시 무안면입니다. 토지 면적은 1983제곱미터 600평입니다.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지역, 집을 짓는다면 건폐율 40% 나오겠습니다. 교통은 승용차를 이용하셔야 되겠으며 지금 개통 예정인 서밀양 IC에서 한 7분 정도 소요가 되겠습니다. 진입도로도 괜찮습니다. 특징으로서는 울산에서 함양 가는 고속도로, 서밀양 IC 개통 수혜 지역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기타 정남향이며 약간 올라선 토지, 현재 텃밭을 하고 있습니다. 매매 가격은 1억 2천만 원입니다. 아주 저렴합니다. 네, 지금 길로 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길의 왼쪽 편에 있는 저 땅입니다. 왼쪽 편에 있는 이 땅입니다. 땅은 거진 평지에 가깝습니다. 지금 현재 텃밭으로 지금 쓰고 있습니다. 평지에 가깝습니다. 일부 지금 저쪽 부분으로 대나무가 지금 자라고 있네요. 저 대나무는 아마 포크레인으로 약간 작업을 하셔가지고 평지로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땅은 거진 평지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조금은 작업이 필요합니다. 600평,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도로가 접해 있기 때문에 건축 행위도 가능합니다. 600평에 1억 2천만 원입니다. 약간 올라선 위치 정남향의 땅입니다. 텃밭을 가꾸고 농막을 갖다 놓고 하시다가 나중에 전원주택을 지으시면 되겠습니다. 서밀양 IC에서 한 7분 정도 소요되고 정남향의 약간 올라선 위치 아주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길도 나름 괜찮습니다. 양지 바르고, 지금 고길 말고 다른 길로 지금 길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주변으로 풍광이 아주 멋집니다. 요 길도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아주 전망도 좋고, 지금 현재로 봤을 때 오른쪽에 있는 저 땅입니다. 지금 지목은 임야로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계획관리지역이기 때문에 건축 행위가 가능합니다. 600평에 1억 2천만 원입니다. 아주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예, 600평, 예, 1억 2천만 원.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언제나 최선을 다하는 조은터TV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